새로운 소식입니다. VR 슈팅 게임으로 분리수거를 체험해볼 수 있다고 하네요. 분리수거는 바다로 버려지는 쓰레기에 맞는 분리수거함을 골라 공으로 맞히는 게임입니다. 게임 전 분리배출 표시 교육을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시죠.
분리수거 게임 옵션 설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간 설정입니다. 시간은 최소 10초부터 설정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난이도 설정입니다. 쉬운 난이도부터 어려운 난이도까지 조절바를 사용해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리수거 종류 설정입니다. 분리수거할 쓰레기 종류를 각각 2종, 3종, 4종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 함께 플레이해 보시죠.